안녕하세요. 2025학년도 수원대학교 1차 합격, 용인대학교 최종 합격, 동덕여자대학교 최종 합격한 주액터스 14기 박시현입니다.
용인대학교랑 동덕여자대학교 둘 다 학교에서 소식을 들었는데요. 용인대학교가 발표가 빠른 편이다 보니까 처음 소식을 듣고 좀 얼떨떨하기도 했었고, 그리고 소식을 듣자마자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바로 연락을 드리고 나서 주변에서 다들 축하한다고 해주니까 그제서야 실감이 좀 나더라고요. 동덕여자대학교가 거의 일지망이었는데 소식을 듣고 나서 <laughs> 정말 정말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. 동덕여자대학교에 가신 선배님들이 일단 굉장히 너무 이쁘셨고 <laughs> 그리고 동덕여대에 가면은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 있다고 들었어서 케이팝 쪽으로도 배우고 약간 방송 연예에 관련돼서 많이 배울 수 있다고 들어서 그래서 동덕여자대학교를 가장 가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을 처음 뵀을 때 인상이 되게 좋았어서 믿고 한번 열심히 따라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후회를 잘 안 하려는 편이어서 후회는 하지 않도록 결과를 만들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3학년 올라오기 전에 2학년에서 3학년으로 올라갈 때의 불안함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상 3학년이 되고 입시를 시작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좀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2학년 때에는 조금 밝은 느낌의 독백들을 많이 했었는데 3학년이 되고 독백에 대한 욕심도 조금 생기고 좀 과감한 역할들을 해보고 싶어서 그런 역할들도 많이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. 당일 대사를 잘 하는 편은 아니었어서 되게 열심히 연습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불안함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딱 당일 대사를 받고 연습을 하고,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 하는 사람들 소리가 다 들리는데 다들 그냥 무작정 화만 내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화내는 대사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서 들어가서 조금은 다르게 했던 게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뭔가 선생님을 믿고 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, 그리고 실기장 안에서 그 눈 마주치는 것도 저는 입시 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입시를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하는 순간들이 많이 필요해서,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최대한 많이 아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뭔가 나름 혼자 해본다고 연습을 하고 선생님한테 보여드리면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신 것도 굉장히 좋았고, 저도 저 스스로 모르는 부분도 많고 저의 장점들을 잘 많이 몰랐는데 선생님께서 하나하나씩 막 너는 이런 게 되게 장점인 것 같다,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런 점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애들이랑 이제 선생님의 연기 티칭 방식을 보고 되게 강형욱 같다는 소리를 많이 했는데요. <laughs> 뭔가 문제점이 보이면은 그 점에 대해서 바로 고쳐주시고 약간 좀 어떨 땐 단호하게 그리고 또 그 배역에 맞게 약간 분위기를 맞춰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3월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는데요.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신 찬진 선생님께 굉장히 감사하고 또 주액터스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에게 감사합니다. 앞으로 학교 생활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주액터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